Okay, let's go.
안녕하세요. TarTanTV입니다. 여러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기가 센 산이 어디인지 아시나요? 바로 단군 할아버지가 하늘에 제사를 올렸다는 전설이 깃든 곳, 인천 강화도에 있는 마니산입니다. 마니산에 오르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짧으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바다 조망을 선물한다는 비밀 코스, 일출 산행으로도 유명하다는 그 코스, 정수사 탐방로 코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 마니산 등산로는 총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계단로, 단군로, 하모 동천로, 정수사 코스가 있습니다. 정수사 코스가 제일 짧지만 제일 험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정수사 코스는 짧지도 않은, 짧지만 강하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곳인데요. 신라 선덕여왕 때 창건된 사찰인 정수사를 품고 아찔한 암릉과 서해가 빚어내는 환상의 파노라마를 자랑하는, 자랑하는 곳입니다. 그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이 분입니다. 그 오늘 외출 예정 시간이 일곱 시 육 분인데 어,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아직 날이 어두우니 조심히 잘 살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고고고! 매표소 오른쪽으로 보면은 이제 입구가 있습니다. 이제 정수사 코스는 초반부터 경사가 꽤 있다고 들었는데요. 짧은 코스라는 말에 방심을 하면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초반 이십 분, 삼십 분은 꾸준한 오르막이니 호흡 조절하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는 이정표가 잘 되어 있지 않아서 길을 잘 찾으면서 가야 되는데요. 산속에서 길을 헤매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정수사 코스는 길이 잘 되어 있지 않다고 되어 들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길이 잘 보이긴 합니다. 가장 험하다고 하니까 어, 조심조심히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바위를 잡고 올라가는 곳이 많으니까 꼭 장갑을 끼고 오시길 바랍니다. 아차, 시계를 안 눌렀네요. 워치.
진짜 우와, 제가 최근에 가본 산 중에 초반 코스로서 제일 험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겁도 없이 혼자 왔는데요. 겁이 좀 있으시거나 길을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은 혼자 오시는 거, 특히나 일출 산행하러 혼자 오시는 것은 비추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길이 다 길 같아요. 어디가 길일까요? 여긴가? <laughs> 되게 난감합니다. 일단 위로 가는 게 맞겠지? 아, 저 위에 그래도 하늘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와, 와, 그래도 길을 못 찾을까 걱정을 했는데, 아, 그래도 길을 잘 찾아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코스라고 들었거든요. 아, 혹시나 미아되면 어쩌지 했는데 잘 찾아왔습니다. 아, 우와, 드디어 평지인 것 같아요. 와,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제대로 잘 찾았습니다. 아, 보자 보자. 마니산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제가 지금 정수사에서 영 점 사 킬로미터밖에 안 올라왔네요. 이제 이쪽이 하모동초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이랑 이제 합류되는 지점 같습니다. 네, 이제 이 길 따라서 쭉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이 조금씩 밝고 있습니다. 아, 날이 밝기 전에 얼른 올라가서 아, 여명도 보고 일출도 봐야 하는데, 아, 힘내서 쉬지 않고 올라간 다음 올라가서 쉬겠습니다.
짧지만 강하다 라는 말이 왜 생긴지 알 것 같네요. 그래도 이렇게 고생해서 올라가면 멋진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좀만 기다리시면 그 선물 같이 나눠드리겠습니다. 후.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요. 와, 이정표가 잘 안 돼 있어서 가면서도 계속 여기가 길이 맞는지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정수사 코스입니다. 와, 저기 능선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와우. 아, 아직 안 보이시죠, 카메라로는. 와, 그래도 어느 정도 보이지만 여기서 또 저기는 어디로 가야 되는 것인가요? 여긴가요? 여기 길 같죠? <laughs> 그래요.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맞겠죠? 아, 맞는 것 같아요. 아, 또 헷갈리게 하고. 아, 아무도 헷갈리게 하지 않았지만 혼자 헷갈려하고 혼자 안도하고 참. 점점 날이 밝고 있는 게 보이시죠? 처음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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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바위를 오르다가, 보이세요 바위? 이렇게 바위를 오르다가 뒤를 돌아봤는데 이런 멋진 풍경이. 근데 아마 날이 좀 흐린 것 같아요. 날이 흐려서 아, 여명이랑 일출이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와, 이렇게 삼십 분 정도 땀 흘려 올라오니까 이런 선물이 기다리고 있었네요. 보이시나요? 이것이 바로 정수사 코스의 진면목입니다.
네, 멋진 풍경을 구경하고 다시 정상을 향해 가보게, 가보려고 합니다. 와, 멋진 풍경에 정신이 빠져서 시간 간 줄 모르고 영상을 계속 찍었네요. 제가 영상을 찍고 있다는, 이 촬영하고 있다는 사실도 잊은 채, 등산을 가야 한다는 사실도 잊은 채 그 자연 경치에 푹 빠져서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어, 바로 나무 데크가 나옵니다. 내려갔다가 쭉 올라가면은 이제 정상에 도착하는 코스 같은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가야 된다고요? 이러면 무릎 다, 망가, 다 망가져요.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 벌써 날이 밝았어요. 근데 오늘은 날이 흐려가지고 막 풍경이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일출도 빼꼼 나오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아, 들어간 게 아니죠. 흐려서 안 보여요. 아쉽게도 일출 하는 영상은 볼 수 없었습니다. 아, 다음에 또 일출 영상을 찍으러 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와, 지금부터는 마니산의 하이라이트 바위능선 구간입니다. 경치가 정말 환상이죠? 와, 와. 하지만 경치에 취해서 발을 헛디디면 큰일 나요. 바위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등산화 필수고요. 손으로도 잡고 올라가야 되니까 장갑도 필수예요. 이, 어, 바위 능선을 조심하게 잘 가보겠습니다. 와우. 어허. 일로 가서 다시 올라가고. 으쌰. 한번 풍경 봐주고 다시 능선 갑니다. 으쌰. 와우. 이렇게 보면 무서운데 막상 가보니까 이렇게 무서운 코스는 아니네요.
이제 마니산 삼성당, 삼성당까지 일 점 일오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속도를 내서 가보겠습니다. 아, 루프 구간도 있네요. 으쌰. 하지만 전 루프를 잡지 않고 왼쪽으로 살짝 돌아서 으쌰, 으쌰. 와, 진짜 다른 산보다 험하긴 험하네요. 사람들이 왜 여기 잘 안 오는지 알 것 같네요. 아하, 마니산까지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아, 여기가 한모동천에서 온 사람들이랑 합류되는 구간이네요. 와, 암릉 구간이네요 또. 하지만 앞에 안전바가 있어서 안전하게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데서는 장난치면 안 돼요. 잘 갈 수 있다고 뛰어가면 안 돼요. 산에서는 잘못 헛디디는 순간 저세상 갑니다. 이 세상에 있어야지 다른 산 가면 등산 못 하잖아요. 와, 보이세요? 이렇게 넓은, 넓게 파인 공간도 있어요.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 또 조심. 세 번 조심할 거 다섯 번 조심하고, 조심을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은 산이다. 와, 으쌰. 와, 암릉 구간이 장난 아닙니다. 보이시나요? 엄청 멀어요. 진짜 어린아이들은 와, 이 길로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른분들도 진짜 조심하셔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삼성당 중승비라고. 와, 엄청나게 크네요. 와, 몇 미터인지 감도 안 오네요. 이건 국가유산이라서 잘 보존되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가보겠습니다. 으쌰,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한 시간 구 분 정도 걸렸네요.
아, 해발 사백칠십일 점 일 미터 마니산 정상입니다. 풍경 한번 보시죠. 오, 저쪽 오른쪽에는 북한산이 있다고 하는데 산이 날씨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저기 마니산 너머로 참성단이 보이는데 저기는 출입 시간이 아홉 시부터인가 열 시부터인가 그래서 지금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마니산 정상에는 고양이가 있어요. 새끼 고양이도 있는 것 같은데 추워서 지금 모여있는 것 같아요. 불도 싸왔으면 좀 좋을 텐데. 안녕. 아까 어두울 때 봐가지고 제대로 못 찍었는데 사랑의 하트석 볼까요? 우와, 하트다. 보이세요? 하트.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하트. 네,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저기 정수사 매표소가 보이네요. 저는 정수사 코스로 올라가서 정수사 코스로 원점 회귀했고요. 네, 이제 다시 정수사 매표소로 원점 회귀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주말에 무엇 하시나요? 이번 주말 강화도 마니산에서 서해 푸른 기운과 하늘의 좋은 기운 듬뿍 받아 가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TarTanTV의 산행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또 산, 또 다른 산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멋진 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TarTanTV였습니다. 늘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하세요. 감사합니다.